안녕하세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부동산 이야기 꼬꼬부의 박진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주목하고 계신 현장이죠. 바로 성동구 용답동 용답 이 구역인데요. 용답 이 구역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께서 아시다시피 답십리역과 용답역을 품고 있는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 이 호선과 오 호선 열차는 강남 성수와도 한 번에 이동이 가능한 핵심 노선 중 하나인데요. 교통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지만 용답동의 핵심 인프라는 청계천과 중랑천 주변에 있는 수변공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파트 주변에 수변공원이 있는 입지는 정말 흔치 않은데요. 한강변 주변 라인 그리고 청계천, 중랑천 이외에는 수변공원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용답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영구적인 river view 조망권을 얻을 수 있는 입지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충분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부동산은 입지가 정말 중요하죠. 부동산의 가치는 입지로부터 결정이 되기 때문인데요. 이처럼 더블 역세권과 그리고 river view, 수변 공원을 끼고 있는 용답 이 구역의 미래 가치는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용답 이 구역 바로 옆으로는 청계 리버뷰 자이와 청계 에스케이뷰가 있죠. 현재 두 아파트 모두 십억 중후반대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용답 이 구역이 향후 재개발이 완료되어 신축 아파트로 들어설 경우에 이 앞에 말씀드린 청계 리버브 자이와 청계 에스케이뷰보다 훨씬 높은 시세를 형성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바로 전달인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서울 재개발 현장뿐만 아니라 서울 부동산 투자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책이 나온 이후에도 부동산 시장이 주춤하기는커녕 더 활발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는 즉 서울 부동산이 그만큼 가치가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주목을 하고 있으신 것 같은데요. 용답 이 구역은 성동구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성동구라는 네임드 하나만으로도 투자 가치가 충분한 현장입니다. 용답동 주변으로 대형 정비 사업도 준비 중에 있죠. 중랑물재생센터 그리고 삼표 레미콘 부지 등이 있습니다. 이 대형 정비 사업들이 활발히 추진 중에 있는데요. 이는 즉 현재에도 가치가 있는 현장이지만 미래에 개발이 완료된다면 성동구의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교통 인프라, 생활 인프라는 물론 주변의 수변 공원과 대형 정비 사업까지 탄탄한 현장인데요. 아직까지는 저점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성동구 재개발 구역 중 신축 빌라로 들어가시는데 실투자금을 삼억대로 진입하실 수 있는 현장은 정말 흔치 않은데요. 오늘 소개드린 용답 이 구역 매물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꼬꼬부의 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